안녕하세요. 별이 빛나는 집의 이엽 팀장입니다. 오늘 양평의 타운하우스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방은 4개, 화장실은 2개, 대지 면적은 100평이고요. 잔디 있는 마당과 테라스를 한꺼번에 이용하시면서 초초초 역세권이라고 해도 될 만큼 오빈역하고 너무나 가까이 있기 때문에 다른 불편한 점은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전원주택이라고 하다 보면 도시가스, 상하수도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집은 도시가스도 인입이 되어 있고 근처 오빈역하고 1분 거리, 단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하철역과 가깝게 역세권에 있는 이 지역에 도시가스가 되면서 상하수도까지 다 편의가 마련되어 있는 전원주택 찾으신다면 한번 둘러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이 집의 장점과 단점 함께 알아보시죠. 주방과 거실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기역자 형태로 하부장은 코발트 블루, 상부장은 화이트 마감을 해서 아주 깔끔하게 상부장이 마치 그냥 일반 벽인 것처럼 느껴질 만큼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리나이 인덕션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리대, 싱크대 크기 아주 넉넉합니다. 오븐 렌지 옵션이고요. 옆쪽으로 큰 공간이 있어서 이 옆쪽으로 냉장고를 넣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주방에 딱 들어오자마자 냉장고가 크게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도 얇지 않은 큰 사이즈의 통 창이 있어서 충분한 채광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집 바로 뒤편부터 수변공원이 조성된다고 해서 집 뒤편으로는 다른 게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최고의 위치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재밌는 공간이 있는데요. 2층에 올라오자마자 우측에 있는 이 다락방 같은 이 공간입니다. 방이 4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3개는 일반적인 방의 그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방 하나만 독특하게 이렇게 복층의 다락방 같은 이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궁금한 분은 당연히 보일러실이죠. 특이하게 보일러실을 2층에 놨습니다. 1층을 더 활용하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이 집을 수납천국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2층에 올라오자마자 또 하나의 드레스 공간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방에 2층 작은 방에 들어오셔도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이 2층에 있는 작은 방에는 하부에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양쪽 다 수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집이 왜 수납 천국인지 아시겠죠? 2층 방에서만 누릴 수 있는 시크릿 테라스가 있습니다. 밖으로 나와보면 충분한 넓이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안방을 2층으로 사용하신다면 2층에서 혼자만의 테라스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2층 테라스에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을 물청소하거나 할 수 있는 충분한 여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집의 전체적인 느낌을 말씀드리면 생활 편의에 아주 초점을 맞춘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전원주택이라고 하면 항상 불편한데 감수해야 하고 하는 그런 불편이 있었다면 이 집은
초역세권의 구조도 아주 잘 마무리되어 있는 생활 편의형 수납 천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